안녕, 난 치아전사 뽀득이라고 해. 난 구강 내 세균들을 물리치러 갈 건데 같이 갈래? 뭐? 왜 꼭 물리쳐야 하냐고? 하이 참, 알려줄 게 많겠군. 따라와. 구강위생이 좋지 않으면 입냄새뿐만 아니라 치아 변색, 각종 질환이 찾아와. 대표적으로 치은염과 치주염이 있는데 치주염까지 가면 잇몸, 치아, 신경, 심지어 치아 뼈까지 손상시킨다고. 게다가 발음이 어눌해지고 음식을 씹는 데에도 예전 같지 않을 거야. 뭐? 아직도 부족하다고? 부정교합에 지각과민증에 뇌졸중에 심혈관계 질환, 루마티스성 관절염, 조산위험, 당뇨병, 혈관성 치매 등등 치아만 손상 가는 게 아니라 전신적으로 위험해. 음, 이제 좀 심각성을 느끼고 있구만. 하지만 걱정 마. 저런 무시무시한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 올바른 양치법을 알려줄게. 먼저 이와 잇몸 경계를 닦아. 칫솔을 사십오 도 각도로 기울여 치아와 잇몸 경계 부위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이 닦아. 치아 바깥쪽 양치를 꼼꼼히 했으면 안쪽도 같은 방법으로 닦아줘. 씹는 면과 혓바닥까지 부드럽게 닦아주면 돼. 칫솔로 제거할 수 없는 치아 사이의 이물질은 치실을 활용하여 제거해줘. 마지막으로 이제 입안 속을 열 번 이상 헹구어주면 짠! 나 같은 뽀득뽀득 이 완성! 자, 이제 난 진짜 충치를 물리치러 이만 가볼게. 너와 나 우리 모두의 구강 건강을 응원해. 다음에 만날 땐 너 구강 상태 검사할 거야.